동양물산 보여요, 지금? 하잖아요. 수량이 많다 그러니까 수익 많이 날 겁니다. 오케이? 이해되셨어요? 야, 이거 동양 먼저 가는데. 동양 빠르다. 좀 더 보자. 좀 더 보자. 아, 이거 끊어야 되는데. 큰일 났다, 이거. 내가 집중해야 되는데. 야, 동양 보자. 야, 이거 빠른데? 자, 간다. 그러니까 현금을 갖고 있어야겠죠? 아, 이거 형지도 움직여, 지금. 지금 난리요, 지금 두 쪽에서. 나 수익 막 올라가요, 지금. 오, 씨! 대박, 대박! <laughs> 동양물산 수익 납니다. 이게 나오잖아요. 대박, 대박. 야, 간다. 야. 자, 이제 움직이기 시작해라. 아, 1250원, 1310원, 1350원, 오케이. 대박 수익. 야, 이거 죽인다. 오, 막 100만원 넘어가, 지금. 양쪽에서 움직이니까 정신없네. 이거 봐. 그래서 내가 한 개만 해야 돼, 이거. 양쪽에서 움직이면은 이게 볼게, 주문도 지금 일주일에 하나만 해도 되는데. 대박 터트리자, 그래. 가자! 1230원. 고가 넘어갑니다. <laughs> 그러니까 수익 나는 게 중요한 거요. 아니, 20% 수익 나고 30% 수익 나면 뭐 하냐고. 그게 내 계좌에 찍혀야지. <laughs> 그거 보면 뭐 하냐고, 지금. 내 계좌에 찍혀야지. 맨날, 아, 저거 샀으면 이렇게 되는 거지. 맨날 그거 이외에는 발전이 없는 거예요. 단가만 잘 맞춰놔요, 단가만. 아셨죠? 모르면은 문자를 해. 그래서 지금 동양물산 단가가 얼마입니까? 우리 회원님이면 내가 그거 못 알려줘요? 다 알려주지. 문자로 보내주지. 예. 전체로 필요하면 전체 문자로 보내지. 예. 지금, 동양물산 단가가 얼마고, 거기에 맞춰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사야겠는데? 그러면 신대표 단가가 얼마지? 그것만 봐야지. 그죠? <clears throat> 그래야 내가 팔 때 같이 팔 수 있으니까. 감안해서 팔아야 되는 거니까. 좀 높게 살 수도 있고, 더 낮게 살 수도 있고. 그죠? 자, 1235원으로 5원 또 올라왔어. 죽인다. 100만원 넘어간다. 자, 가자, 가자. 요거 지금 제가 얘기한 거 딱 맞았죠? 요 라인에서, 이거 공부해야 돼요. 요 라인에서 이동평균선이 움직이기 시작을 할 때. 예. 뭐, 지금 뭐, 되게 많은 거 알려줬는데, 뭐, 이거 알 수가 있나, 그죠? 예. 예, 뭔가 배운 것 같은데, 지금, 동양물산 올라가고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laughs> 계좌 보기도 바쁜데, 지금 공부가 들어와. 그래서 공부는 주가 빠졌을 때 하는 거거든. <laughs> 네. 아, 그죠?
프라님 꼭 저기 계좌 트시고, 무료 수수료. 오늘 그것만 해놓으셔도 돼요. 주가 지금 잠깐 볼게요. 16포인트, 지금 4포인트 올라가고 있고요. 요거 그 1300원 넘어가면은 나눠서 파세요. 저도 팔 겁니다. 예, 문자는 보내드릴 거예요. 팔기 시작하면. 1250원 넘어가도 팔아도 되지 뭐. 자, 브라보 화이팅. 오전 방송 여기서 종료. 이게 종료해야 또 보는 사람이, 이게 회사원들은 제가 종료해야 이거를 다시 듣기가 가능해요. 네. 그죠? 네. 자, 제가 잘 보고 있을게요. 오, 이게 고가 넘어간다. 아, 이거 안 볼 수가 없는데, 이거. 죽겠네, 이거. 아. 조금 더 하자. 조금 더 하자. 네, 조금 이따 나가자. <laughs> 그러니까 이게요. 제가 혼자 매매하고 혼자 킥킥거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 매매를 할 때. 근데 이런 거 안 가르쳐 주거든요, 원래. 예, 올해 2020년 들어와서, 아, 내가 그럼 스윙으로 해서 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한 거예요, 지금. 제가 누구냐고요? 지점장. 저희 지금 그 삼성증권의 마스터 PB였습니다. 마스터 PB는 1000억 이상의 자산이 있어야 돼요. 제가 2700억 있었습니다. 운영자산. 예, 저한테 배우는 게 정석이요. 유튜브 들어오고요. 유튜브에 구독 눌러주고 알림 설정 꼭 해놔요. 나중에 유튜브에서 방송하면 알림 설정이 안 나가면 여러분 못 들어옵니다. 딸랑하고 들어와야 돼. 예. 교육은 유튜브에다가 올려놓으니까 동영상으로. 그렇게 보시고. 자, 간다. 1240원. 야, 이거 죽이는데요? 수익? 야니님, 물량 많은데 수익 막 늘어나죠? 눈에 보이죠? 1240원. 오케이. 아, 그거는 나중에. 예. 예, 종목 설명은 나중에 하자. 그 일요일 날이에요, 일요일 날. 일요일 날 교육 시간에 하자. 지금 우리 거 보는 것도 힘든데, 그거 이 판을 어떻게 열어, 돌려. 아셨죠, 야니님? 그거는 교육 시간에 하자, 교육 시간에. 예. 일요일 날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일요일 날. 아, 제가 죄송스러워서. 이거 지금 여기에 집중해서 그래요, 제가. 네, 고맙습니다. 네. 빨리 연장해 놓으세요, 연장. 그거, 요번 주 지나가고 막 그러면은 그거 44만 원으로 올라와. 아유, 그래요. 연장을 해놓고. 자, 나 있다. 아, 간다. 자, 제가 얘기했죠. 10만 주 먹으러 간다. 요거 10만 주 먹으러 간다. 요거 10만 주. 요거 10만 주 넘어가면은 1250원, 1300원까지 그냥 내리꽂아서 움직인다. 자! 먹으러 간다. 아, 10만 주. 자, 먹으러 가자. 어우씨, 수익 막 늘어가. 오호. 대박, 대박. 여러분, 얘만 보지 마시고요. <laughs> 얘만 보지 마시고, 이거 봐야지, 이거. <laughs> 지금, 이거 움직이는 거 봐야지. 아, 진짜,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대박, 대박. 오! 오, 무지하게 센데? 오늘? 왜 이래? 여기 이 차트 1300원까지 밀어 올리겠어요? 오. 오! 얼마 안 남았어. 대박, 대박. 야, 얼마 안 남았어. 8만 주. 중계를 해야 되네, 중계. 지금. 경주마 중계하는 것 같으네, 이거. <clears throat> 어우, 수익 많이 나네. 5만 주! 3만 주, 2만 주! 자, 고가 넘어가자. 1250원 뚫으면은 간다. 1250원. 이게 정석인 거예요. 트레이딩에 대한 부분은 이게 정석인 거예요. 저거, 풍국주정지기 15% 올른 거 제가 샀으면 손실일걸? <laughs> 손실일걸요? <clears throat> 이렇게 애초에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움직이는 부분에. 그래야 수익이 넘어가는 겁니다. 자, 1250원 넘어갑니다. 박수! 네. 야, 수익 대박이다. 축하드려요. 축하. 뚫었어. 오케이. 대박, 대박. 동네방네 소문내주세요. <laughs> 동네방네. 예. 회비 싸다고. <laughs> 22만원이라고. 대박, 대박. 죽인다, 죽여. 자, 일단 한번 숨 쉬어야지, 그죠? 그죠? 여기가 숨고르기 타임이야. 자, 이제 여기서부터 한 20분? 30분 옆으로 또 횡보하다가 그 다음에 움직입니다. 됐죠? 여기까지. 자, 오전 방송은 여기서 종료하고요. 오후 방송에서 뵐게요.